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두 곳으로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것은 오래전 인디안들이 다세대 주택으로 사용했던 건물입니다. 현재로 말하면 아파트 같은 그런 주거 형태를 띈 것이고, 또 다른 한 곳은 바로 근처 인근에 있는 화산이 만들어진 용암 호수입니다. 화산 폭발로 인해서 용암이 흘러내리면서 그게 호수를 만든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신기한 모습을 두 곳을 볼 텐데 한 장소에 있으니까 두 곳을 천천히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Sunset Crater Volcano Visitor Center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지금 국립공원에서 관리하는 National Monument예요. National Monument인데, 자, 여기에 들어오면 두 군데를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보이죠? 네. Wupatki가 있고 그 다음에 Sunset Crater Volcano가 있는데, 먼저 이제 Sunset Crater Volcano를 먼저 볼 겁니다. 여기가 화산 지역이니까 그걸 먼저 보고 나가다가 Wupatki, 여기 사진에 나온 게 인디안들의 옛날에 살던 집터예요. 다시 말해서 현대식 아파트죠. 옛날 인디안들도 그냥 미개하게 산 삶이 아니고 이런 주거 형태를 가지고 살았다는 그런 역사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여질지 나중에 가서 제가 한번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오면 두 군데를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국립공원 패스가 있으면 다 그냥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화산을 구경할 때 차를 세웠습니다. 여기 보면 사진이 여기 있고 Living on the Margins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옆에 사진 보면 Lava Lake라고 되어 있네요. 예, 용암 호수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여기 보면 이제 여기 trail이 있습니다. Trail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과연 화산은 어떻게 우리한테 모습을 보여줄지 trail 따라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모 할머니, 일로 와보세요.
네, 예, 나무가 있어. 어. 가자.
이거 봐, 찍으려고? 네가 다리를 걸고.
자, 성경에서 말하는 불호수의 모습이 과연 이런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할머니, 그냥 이렇게 하는 자세에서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이게 다시 말해서 불호수입니다.
아니, 할머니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렇게 하고서.
불호수.
그게 더 웃기지?
Lava Lake, 불호수의 모습입니다.
어려운 건 안 할 거야.
자, 우리가 도착한 곳은 Wupatki Pueblo, 그러니까 인디안 유적지예요. 자, 여기 우선 보고 갈게요. 인디안 유적지, 이 유적지를 보러 갈 건데 High above the plain라고 되어 있네요. 이 인디안 유적지예요. 저 가서 들어가서 인디안 유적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유, 거리 쫓아온다. 거리 쫓아와. 나한테서 오징어 냄새. 야, 나 우리끼리야. 독점이다, 독점.
자, 여기도 지금 현재 우리 가족들만 왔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잔뜩 걸려가서 목소리가 잘 나오질 않아요. 그냥 말을 안 하려고 그래도 설명을 안 하면 잘 모르니까 감기가 들었어도 불구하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그냥 거기서.
오랜만이네.
엄마, 이 창문만 만져줘.
여기 오면 그래봐 최소한 10명 정도.
잘 만져봐.
누가 찍어주려고?
이거는 창문이야. 왜냐면
자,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자, 들어오면 이 방이 이렇게 보이네요.
엄마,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다시 또 다른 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다시 이 룸으로 들어갑니다.
자, 고개 너무 이쪽으로 마셔봐. 좀 미리 벌써 한 번 부딪히고.
쿵 부딪혔어요. 머리 부딪혔어요.
말하려고 그러는데 벌써 띵 하고 부딪혀. 빨라 빨라.
자, 제일 안방까지 들어왔습니다.
안방? 안방.
안 봐?
부잣집이다, 야.
여긴 그래도 창문을 창문을 해놨어.
창문, 어.
일로 와봐, 엄마.
알았어, 가보자.
저기 하늘이 보이고요.
우선 시원한 집이 있어.
아득해, 아늑해. 바람이 하나도 없이.
진짜.
여기는 이제 전망대 겸 적군이 오나.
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니 군대 좀 찍어. 나가는 것들 봐봐요. 저 구멍으로.
나가세요. 나 아까 들어오다 머리 부딪혔어요.
네. 머리 부딪혔대. 아이, 아야.
더 있었겠지. 그런데 이게 다 이제 전쟁하고 됐어. 이러면서 다 날아간 거야.
자, 폼 잡으세요.
얼마나 좋으냐.
아주 멋있습니다.
나도 같이.
아, 그래 그래.
세안이도 빨리 들어와.
너 어디 이쪽에서 여기
세안이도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끝. 자, 이제 여기 바깥에 나와서 주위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trail이 있습니다. 따로 trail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나와서 궁금한 사람은 trail을 따라서 돌아보면 바깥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바깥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야, 이제 여기 또 이제 늙어놓고 이제 오겠냐.
다음에 구경할 때 가면 안 돼. 여기가 오냐. 나는 뉴욕 가니까 뉴욕
중심지가 없대.
사람들이 뉴욕을 제일 많이 가잖아.
예.
예. 아버지니 그 우리 20몇 년 전에
자, 자연 바위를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밖에서 보니까 자연 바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성을, 그러니까 집을 만들었습니다. 그 옛날 우리 인디언들을 무시하는데, 상당히 머리가 좋죠.
아니 근데 이거 누가 싸운 거예요 이거?
옛날 우리 앞 시대에 살아갔던 선조들은 정말 우리 현대 과학을 사는 우리보다 더 머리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여실히 느껴지잖아요. 바위를 그대로 이용해서 만들어진 모습.
이렇게 해서 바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했던 모습을 성 안을 보고 나와서 바깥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멋진 걸 오랜만에 또 와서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장소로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저기 멀리 보이는 저걸 보러 왔어요. 인디안들이 살던 흔적인데, 다시 말하면 아파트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저렇게 계단을 왜 못 들어?
저기 올라가면 부셔져.
저기 둥그렇게 만든 데는 인디안들이 모여서 제사를 지내거나 그럴 때 사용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동그란 데가 뭔데? 동그란.
예배 드렸대 저기서.
다 부셔진 거지.
요거였네.
이게 다 원래 이렇게 살던 게 부셔진 거야.
자, 이렇게 살았다는 그런 그림을 지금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해서 아파트 부자 된 거야. 하나의 마을이. 근데 푸릇푸릇했다.
알록달록.
멋있어.
좀 전에 보고 왔던 장소하고 건축 방식이 비슷하게 해요. 돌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했던 건축 방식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동으로다가 의자 만들어 놓은 식당 만들어 놓은.
자, 자연석을 이용한 거기에 위에다가 이렇게 돌을 쌓아서 만든 거.
그전에 이 안으로 들어가서 다니고 그랬는데 무너지니까 끝까지 움직여서 그냥 뺀 거예요. 그냥 이런 데 나왔어.
각 방들이 저기 있잖아, 방.
어. 이걸 어떻게 원래 있는 돌이겠죠?
있는 돌을 이용한 거지.
돌을 여기다가 쌓아놨지?
엄마,
이거 좀 내려놓.
엄마,
원래 있는 돌을 이렇게 데다가 해놔.
원래
근데 이걸
이거 봐, 여기도 있잖아. 그 돌 줄기다가.
뭔가 좀 많이 보면 이거 뭔가 좀 사람 같잖아.
이런 돌 종류네.
건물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또 하나의 또 신기한 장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구의 숨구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숨구멍을 발견할 수 있는데 과연 지구의 숨구멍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궁금합니다.
엄마 이렇게 들어봐. 이렇게 들어.
응.
들고
알았어.
더 밑으로 해봐, 더.
오, 장난 아닌데? 우와.
<laughs> 자, 지구의 숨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지구가 숨을 쉬고 있어요.
대박. 엄청 시원해.
신기하죠? 아주, 아주 신기하죠?
세안이 해봐. 세안이 너무 이뻤어.
예. 자, 여기 방이 있고, 그리고 곡식을 갈아 먹는 거.
엄마 이쪽.
아,
갈아 먹는 거 저거. 예. 좀 뭐 맷돌이라 그래요? 맷돌? 뭐라 그래요?
맷돌이지 이렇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마늘 찍고.
예, 맷돌. 예. 음식 갈아 먹는 게 있네요.
밀가루 꼭 가는 거야. 언니 저 창문 좀 봐. 저 창문.
자, 세안이는 아직까지 젊어서 혼자 가서 저렇게 즐겁게 노네요. 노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저거 말하지 마.
아주 신나게 노는 우리 세안이 8살짜리 꼬마 아주 보기 좋아요.
아, 거기서 태권도 해봐.
너무 즐기네요. 예.
세안아.
각 방마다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그들이 사용하던 맷돌들이 계속 보이네요. 자, 건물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아파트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다세대 주택. 예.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자연적으로 있는 돌을 이용해서 거기에 돌을 쌓고 했던 흔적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아주 그리고 또 예술적이에요. 생긴 게. 보기 너무 좋아요. 살아도 아주 쾌적했을 것 같아요. 공기도 좋고 중간중간 이렇게 공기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바람 구멍을 만들어서 아주 공기가 잘 통했을 것 같아요. 멋진 인디안 다세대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